안녕하십니까. 세차하기 좋은 날입니다. 자, 오늘 차량은 벤츠 2646 빨간 맛입니다. 빨간 벤츠 2646. 자, 이 차량은 저희들 그 6월 지난 6월 1일 날 있었던 그 로드 파일럿 출애라라는 그 모임에서 베바스토에서 협찬한 에어컨 당첨, 에어컨 베바스토에서 협찬을 해서 뽑기를 해서 추첨으로 통해서 당첨이 돼서 오늘 장착하러 오셨습니다. 참 운도 좋죠. 자, 이 차량의 차주님께서는 참 오래됐는데 이 차주님 그 아버지와 아들이 같이 운행을 하십니다. 같이 이제 운행하고 계시는데, 아버지가 예전에 제가 닉네임을 한번 살짝 뒤져보니까 한 20년 전에 차가 좋아서, 지금 현재 이 차주분입니다. 차가 좋아서 그때 당시에 중학생 시절이었는데 차량 그림을 그리고 차량 그림을 아버지가 또 카페에다 올려주시고 그랬던 그런 분들이 지금 차주분이 되어서 이렇게 또 저희 매장을 찾아주셨네요. 감회가 저로서는 또 조금 새롭습니다. 자, 오늘은 베바스토에서 협찬한 베바스토 무시동 에어컨 한번 장착을 해 보겠습니다. 에어컨 올라가는 건 항상 2인 1조로 혼자 들 수 있지만 <laughs> 내가 힘이 워낙 좋아서 요령도 있고 혼자 들 수 있지만 그래도 2인 1조로 조금 편안하게. 아이씨, 들어가.
좀 더 들어도 돼요.
앞에 봐줘. 됐어. 아, 검은 거 밟으면 안 되고. 둘, 셋. 야, 이쪽이 무거운데, 야. 좀 더 가, 글로. 오케이. 좀만 더 가봐. 앞에 대가리 조금만.
대가리 조금만. 아래 끼어서 그래야지.
이씨. 아니, 여기가 걸리는데? 아이씨. 아, 얘가. 아, 야, 딱 안 걸리긴 하네. 아이씨, 빡빡하네.
아니, 저거는 뭐 벤츠 또 저런 걸 만들어 놔갖고 저기. 야, 뭐 하는 짓이야? <laughs> 응? 해보고 싶었어?
아니, 아니.
어? 눌러보고 싶었냐고.
아, 서봐라.
자, 에어컨 설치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자, 20주년 로드파일럿 20주년 정모 기념 당첨 에어컨. 아, 이게 저 우리 A 저기 베바스토 로고 쪽에 빨간색이 들어가서 잘 안 보이는데, 아씨. <laughs> 자, 20주년 당첨돼서 오늘 장착한 그런 차량입니다. 아, 멋지네. 그나마 역시 자, 일체감 있게 도장을 해 놓으니까 이쁘네요. 아, 로파 20주년 스티커도 이렇게 20주년 기념 스티커입니다. 요거는 원래 저희들이 로파에서 사용하던 거. 아, 실내 마감재는 지금 털어놨는데, 이거 굉장히 시원합니다. 역시 에어컨은 베바스토 최고입니다. 그리고 천정의 위에서 바람이 나와야 됩니다. 위에서 나와야 됩니다. 아, 무지하게 시원합니다. 자, 오늘은 벤츠 2646 베바스토 무시동 에어컨 장착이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